가정이 불편하거든, 복잡하고. 그러면 대우명제를 써서 증명할 거야. 왜냐면 n이 삼 배수는 편한 멘트지. 복잡하지 않은 멘트라서. 자, n 삼 배수 아니면 이거지. n제곱 삼 배수 아님을 증명할 거야. 그럼 n이 삼 배수가 아니랬잖아. 얘들아, 삼 배수의 표현은 삼 케이, 삼 배수에 관련된 표현은 삼 케이 마이너스 일, 삼 케이 마이너스 이. 이 세 개로 모든 자연수를 표현할 수 있지. 근데 삼 배수가 아니랬으니까 나는 동그라미 일 번, 동그라미 이 번 이런 상황에서, 즉 삼으로 나눈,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 때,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이일 때에 대한 케이스 가지고 이게 나머지가 일이고 이게 나머지가 이제 실제로 거꾸로 얘기했죠 방금. 에 대한 케이스에 대해서 검증을 하자라는 거야. 그럼 내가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이인, 자, 이 숫자분, 숫자들부터 검증을 할 거야. 그럼 일 번 케이스부터 먼저 할게. 이때 자, n제곱이 삼 배수가 아님을 알아야 되거든. 그러면 얘를 제곱을 할게. 물론 우리가 새로운 문자 썼으면 조건 붙여줘야 되겠지? k는 자연수 붙여주고 이렇게. 자, 그러면 전개를 하면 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더하기 일인데 삼 배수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따지는 거니까 삼으로 묶을 수 있는 여지는 묶어야 돼. 그래서 여기까지는 삼으로 묶을 거야. 그럼 삼에 삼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에 더하기 일. 자, 그러면 끝났지. 지금 이까지는 삼 배수잖아. 삼 곱하기 뭐니까. 거기에 일이 더해졌잖아, 지금. 이해됐니? 다시 말해서 삼 배수에 일이 더해졌기 때문에 얘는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인수가 나와. 어쨌든 삼 배수가 아닌 게 나왔어. 자, 이거 만족해. 근데 이제 동그라미 이 번도 마찬가지로 검증해봐야 되겠지. 모두 만족해야지 이 명제가 참일 거야, 이가. 자, 그러면 삼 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전개하면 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케이 플러스 사 될 거고, 자, 여기서 목적을 가지고 변형을 해야 되니까 이 사는 삼 더하기 일로 묶어야 돼. 이렇게. 자, 그래서 여기까지를 삼으로 묶어주면 삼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요렇게 될 거라는 거야. 이해됐니, 여기까지? 자, 그럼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얘가 삼 배수잖아. 그래서 삼 배수에 일 더했으니까 전체적으로는 어떻게 돼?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인수가 나온다라는 거지. 자, 그래서 우리는 얘도 어, 삼 배수가 아님을 밝혀냈다는 거야. 자, 그러므로 자, n이 삼 배수가 아닌 거, 삼 배수인 거 말고 삼 배수가 아닐 때 이거 제곱해보니까 삼 배수가 아님을 밝혀냈다라는 거지. 그러므로 n제곱이 삼 배수면 n도 삼 배수다.